안녕하세요. 저는 생명과학과 송지준 교수입니다.
전 송지준 교수님 연구실 오 년차 랩장을 맡고 있는 홍경선입니다.
저는 송지준 교수님 연구실 석박통합 사 년차 정태경입니다.
저희 연구실의 이름은 어, 영어로는 Structural Biology of Epigenetics고요. 후성 유전학을 연구하는 후성 유전학 구조생물학 연구실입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후성 유전학 조절을 하는 단백질 분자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연구하는데요. 제가 보는 이런 세포는 하나의 기계로 보고 있습니다. 기계 안에 단백질 복합체들이 마치 기계 부품처럼 서로 결합도 하고 작용을 해서 세포의 다양한 현상을 나타내는데, 이 단백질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이해하기 위해서 삼 차원 구조를 초저온 전자현미경을 이용해서 주로 규명을 하고, 그 구조를 바탕으로 이 단백질들이 작용하는 기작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식물 면역과 관계된 연구도 진행하고 있고, 퇴행성 뇌질환과 관련된 단백질의 기능을 규명하기 위한 구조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연구하는 이 분야는 사실은 굉장히 복잡한 툴과 복잡한 biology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한 연구실에서 진행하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은 특히 국제 공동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뭐 미국, 스웨덴, 스위스, 오스트리아, 거의 전 세계에 한 열 개 이상의 연구 그룹과 같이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수님께서 항상 강조하시는 연구실의 기본 정신인 Flexibility and Responsibility라는 말이 있는데요. 저희 연구실은 기본적으로 모두의 일정을 각자가 스스로 자율적으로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실험을 설계하고 시간을 설계하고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희 랩의 졸업생들은 본인이 원하는 성향에 따라서 계속 연구를 하고 싶으면 이제 postdoc으로 나가는 거고요. 이제 취업을 하고 싶은 경우는 어렵지 않게 취업을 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졸업생들을 보면 한 반 정도는 외국에 이제 postdoc으로 가게 돼서 연구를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미국에 있는 하버드 메디컬 스쿨이나 아니면 칼텍, 또 찌리히 대학 등의 졸업생들이 postdoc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 정도는 이제 주로 회사로 가는데요. 삼성에 가 있는 친구가 한 두 명 있고, 녹십자 등 중견기업들 중에 다 나가 있습니다.
사실은 대학원이라는 게 연구의 진행이기 때문에 대학원을 통해서 뭐 내가 명성을 이룬다든지 뭐 금전적인 혜택을 얻든지 이거보다는 사실 motivation은 자연에 대한 curiosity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연구가 취미와 같이 즐거운 사람이 저희 연구실에 맞다고 생각하고요.
스스로 동기부여가 돼서 연구를 잘 진행할 수 있는 학생이면 더 좋을 것 같고, 또한 그 자율성에 대한 책임이 필요한 만큼 자기 관리를 잘 하는 학생이라면 저희 연구실과 더 잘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연구실에서 주로 사용하는 장비가 전자현미경인데, 전자현미경에는 약간 다양한 분야의 기술이 합쳐져 있는 복합체인 만큼 생명과학뿐만이 아니라 타 분야의 지식까지도 재미있게 열린 마음으로 수용할 수 있는 학생이라면 조금 더 재미있게 저희 연구실에서 생활할 수 있는 학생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